신령 할머니가 꼭 해줄 얘기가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어. 신령 할머니가 그러는데 저 여자가 집에 빨간 무당집 깃대 같은 거 걸어놓고 미친 짓 하고 있네. 이상한 짓 하는지 확인해봐. 꼭 명심해. 라고 전달했어요.
불길해.
그러고 나서 이제 반년쯤 지났나? 이 엄마가 연락이 왔어요. 선생님, 선생님 말이 맞았다고 하는 거예요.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들이 성화에 못 이겨서 결국 그 여자와 결혼을 허락했대요. 하지만 제가 전화로 말한 게 계속 마음에 걸려서 그 이제 중년 부인이 며느리를 유심히 지켜본 거죠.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에게 반찬을 가져 주겠다고 전화를 했대요. 그러자 며느리가 어머니 지금 잠깐 밖에 나왔는데 금방 들어갈게요. 먼저 들어가 계세요 한 거예요.